10년을 간병했는데 8억은 장남 몫이었어요. 시어머니 한마디는 가까이 사는 게 내 복이래요. 병원, 장례식, 제사, 경조사까지 제가 다 뛰었습니다. 그런데 봉투 이름은 항상 장남 이름으로 올라갔어요. 5년간 제 통장에서 나간 시댁 경조사비 1,300만 원. 그중 1,180만 원이 장남 명의로 적혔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외조카 딸 결혼식이 잡혔어요. 또다시 20만 원 봉투를 장남 이름으로 쓰라 하시더군요. 그 순간 제 손이 펜을 멈췄습니다. 지금 이 장면 나중에 꼭 다시 보게 되실 거예요. 잠깐 여기서 화면 두 번 톡 눌러두세요. 결국 저는 시어머니께 이렇게 말했습니다.
제 돈이면 제 이름으로 내겠습니다, 어머님.
그 뒤로 열린 가족회의에서 시댁 판도가 완전히 흔들립니다. 10년간 참아온 며느리의 장부 한 권 때문이었죠. 과연 이 집 재산과 효도의 기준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? 이 이야기의 풀버전은 제 채널에 올라와 있습니다. 지금 화면 두 번 클릭하시면 이어지는 진짜 결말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.